광고하는 거 하는 거 공연하네. 이래서 사람들이 많구나. 아까 대목장 끝나고 좀 어군이 좋네요. 오늘도 국도 간여 쪽으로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시장에 오늘 중앙시장에 공연도 하고 이리저리 많이 하대요. 통영 놀러와서 공연도 보고 중앙시장에 맛있는 수산물, 건어물 많습니다. 구경도 좀 하시고 디피랑에 가서 밤 야경도 구경하시고 케이블카도 타시고 그래 놀다 가십시오. 통영 관광의 도시 아닙니까? 갈치 낚시도 한번 오시고 이제 요 앞에 가서 어군도 좋네. 70m 고래 한번 풍 놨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4마일만 내려가면 되네요. 4마일에 배 없는 쪽으로 해갖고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내려온 배들이 제법 많네요. 바닥바닥바닥 배들이 좀 많이 내려와 있네. 그 틈에 좋은 데 보고 탐 좋은 데 보고 어군 좋은 데 봐서 풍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우리 구디호 찾아주신 조사님들 반갑습니다. 구디호 찾아주신 조사님들 올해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화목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디호는 열심히 또 훌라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되면 딱딱 올리십시오. 10분에서 12분. 23분 됐잖아요. 지금 추워 들어간 지. 그럼 집어 잘 안됩니다. 깔치 한 마리씩 달리네. 풀치하고 알치. 바늘 하나 벌써 패졌다.
오늘 대박 나갔네.
예. 저리 오래 박아였는데 집어 되겠나? 파닥파닥 10분에서 15분 되면 바꿔야지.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유, 더블디 좀 기계에 만병통치약 아이가. 만병통 다리 맹간이라고. 예, 무분 놈이 놨습니다.
올라가는 거 아니고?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고?
야, 풀치들 많이 들어와 있네. 어제 큰 게 물도만 좀 있으면 또 물기다. 어제 자망이 안 해서 그럼 큰 거 좀 묶입니다. 불캐면. 어제 풍랑주의보라서 자망배들이 안 쓸 수 있어. 알치더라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고 있네.
이러면 요 보이소? 이리 돌잖아. 요도 못 가야 돼. 그래가지고.
여기다 묶어야 된다고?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이래 보이소? 이거를 만드는 이유가 미끌리지 말라고 그 타공 이거 만드는 사람이 그렇게 설계를 했, 설계한 사람 의도대로 좀 해주는 게 안 좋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이래갖고 예, 조금 더 이어보십시오. 이리 좀 이만큼만 당겨야 돼. 예. 예. 이러면 보이소? 안 돈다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예. 별 말씀은 살살 해보십시오. 안 하고 계십니까? 요도 아이고 씨발 13지 12, 15지들을 바로 이리 큰 것들을 물어 떼네 벌써. 예? 벌써 13지
아니, 선장님, 나는 학공치 요새 학공치가 올라놨다.
아 15지로 낚아놨구만. 그 큰 거를 갖다가 어디까지 그냥 선물로 주이소. 추석 선물로 좋아한다. 바탕을
요새 학공치 철 아닌데 왜 학공치가 올라놔?
빨리 꽁치 쓰리십시오. 녹습니다. 학꽁치. 자. 와따야. 요도 뭐 13지를 갖다가 막 추석 선물 세트용 굵은 특대 갈치를 네 마리를 잡아놨네. 13지를 갖다가 와 따.
맛있는 거야.
아 이거 바삭 말려나면 예, 예. 아니 바삭 말려나면 진짜 맛있다 이게.
이거 튀기니까 맛있대.
예, 예.
끝에 그냥 바삭바삭한 게.
자, 예, 예. 맥주 안주로 튀깁니다. 바삭 말려나면.
그냥 살짝 간해갖고 튀겨놓으니까 그냥 밥 반찬도 괜찮대.
예. 예, 예. 찜으로 해놔면 저 꿀리가고 좀 뻔뻔히 나면 맛있습니다. 바삭. 고추 건조기에 싹 말려 빼면 돼.
고추 건조기가 있나? 고추 빨리 좀 빨리 말라야지 뭐.
아, 고추 말릴 때 고추 건조기 있으면 그때 말라놔면 돼요. 또 매사가 끼도 들어가고 땡초 끼도 들어가고 좋아요. 우리 집 고추 건조기가 좀 파란비가 없다. 농사를 안 짓게나. 올라온다. 뭐 툭툭 하는데. 보자. 될 수 있으면 퐁당퐁당 올리십시오. 그리고 세대 다 올라오지 말고 퐁당퐁당. 얼굴은 깨집니다.
내가 올리고 있는데 이거 고등어 물이 나온다.
예. 아, 최고의 반찬 고등어 좋습니다. 예. 보입시다. 방아쇠는 다음에는 안쪽으로 이래 보면 손을 누지로 잘 빠져버려. 예.
뭐고 이거?
봅시다, 뭔가.
뭐가 씨 삼치가 삼치네.
아, 옆으로 걸어놨기는 그렇지. 아유, 이 새끼도요. 미끼 서 있어. 미끼를 좋습니다. 이 새끼도 바로 옆을 걸리네. 옆을 걸렸어. 활동량이 좋아하고. 아이고, 옆을 걸리네. 예.
얘가 들어오면 칼치낚시 계속 해.
예, 애가. 예, 만새기하고 풀치하고 뭐. 보자. 요까 큰 거 올라오면 망치가 칩히면 됩니다.
예.
파닥파닥 뛰면 삼치. 보자. 요 삼치 한번 올라오면 한방 죽으러 망치로. 보자, 보자.
삼치 아니면 저기 만석인데.
만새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만새기는 떠서 잘 먹는데 삼치 같다. 준비했다. 트로이 준비했다.
내가 이때가 기다리고 있잖아. 한번 했네, 이제. 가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트로이 목마. 올라오나? 어, 크다. 안 빠질 겐 장갔다 탁 들있어. 내가 탁 때려줄게. 응, 다 올려놔 있어. 예. 자,
아이야!
네, 됐습니다. 이래 한 방에 딱 죽여야지.
그냥 아주 그냥 망치가 아주 쓸만하네, 그거.
예, 얼음도 깨고 이게 용도가 다 있습니다. 이래.
삼치도 두기는 저기, 야, 그 대문 하나 올라왔네.
예. 예, 괴물이 하나 올라왔네. 와, 삼지가.
뭔가 그런 게 하나씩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는.
그럼 사장님 더 큰 거 낚으시더만 11지하고 13지. 앉아 뭐 예고편 아닙니까? 이 불이 태양 떨어지야 앉아.
이거 빼라, 시작이. 해가 떨어지고, 우리 저기 해야 뭐가 되지.
예, 예, 예. 앉아 예고편 아닙니까? 예고편. 기다리십시오. 예고편 끝나면 완전 본 게임 나옵니다. 우리 요 형님들 열심히 의논들을 하고 있습니다. 줄잡이지 누가 가왔기냐 그건 제가 어디서 한다.
46.
아니 그거 있는데 그거 있어.
내 거 하나 잊어먹었어 지금.
아니 뒤에 하나 있잖아.
아니, 요 걸어놨잖아요, 플라스틱. 요 있네. 줄잡이, 요 있네, 사장님. 요 놔놨잖아요, 뒤에 전용.
아, 그래. 여, 걸려가지고 땡기지를.
예, 예. 전용 요 놔놨습니다. 요 다 꺼냈으면 됩니다. 예.
아니, 나 아니야?
나도 필요로 하나
그 전용 있습니다. 그거 써 있어. 요 딱 올려놨습니다, 항상. 예. 그거 올려놨으면 됩니다. 그 사장님 전용입니다.
그래, 내가 해보니까, 받쳐가지고 줄을 못 당겨.
네. 물이 이리 갈 때는 그래. 물이 그래 안 갈 때는 잘 들리는데. 예. 야, 어때요? 시장이네, 시장이라. 와, 딱 깔치 봐라, 뭐. 시장이라, 시장. 딱 날물이 바뀔라 하니까, 이제 씨알 큰 놈들이. 그 이런 것들이 세네 마리씩 타던데.
어떤 게?
예. 이런 앉아 탈 겁니다.
석기 금방 잡아.
예. 빨리 큰 거 잡아보십시오. 이제 큰 게 살살 탑니다. 물 돌면 좀 큰 거 제법 타겠네. 아, 큰 거 좀 탄다. 살살 물 돌고 나면 이제 큰 게 좀 탈 겁니다. 11지 말고. 아니, 큰 게 좀 타네. 15m 떼어보십시오. 15m. 15m. 자, 스키스.
뒤에서 못 나가고 내가 그 던지는데.
잘 던져보십시오. 어이. 살살살살. 어? 뭐라? 배가 와서 잘 온가, 배가 요리 간다.
대가리
아니, 물돌이 8시 돼야 물돌이 돼.
이야, 좋다.
예.
축하합니다.
좀 있어.
야, 1타.
10시라 돼, 사 있어, 10시라.
3.5짜리 그냥 출발이다.
예, 와, 딱 좋다.
야, 좋다, 씨알.
확실히 선수는 틀리다.
세 마리 올다, 세 마리.
세 마리.
한번.
이런 것들을 어제 세네 마리씩 타더라니까, 어저께. 이런 거를 계속 세네 마리씩 타야 돼. 그래야 고기가 확확 차지. 어제, 완전 이런 것들이 타야 돼. 엊그제 계속 이런 것들만 탔어.
올라오더라.
한 네 마리씩 타던데. 와, 두불채비를 못 해갖고 내가. 16명 다 두불채 아무도 안 했다. <laughs> 할 줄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모르.
내를 불러야지, 내를.
아, 근데 아까워 죽겠더라. 아이고. 빨리 잡아 이어 보이소. 와, 딱 좋다. 이런 게 꾹꾹 차야 되는데.
아, 내 낚시하는 이 큰 거 처음 하나 봐.
아, 오늘 또 잡을까 하면 계속 잡아 이으십시오. 야, 앉아 시작이다, 큰 게. 앉아 물 돌면 좀 큰 게 물깁니다. 자, 사임하고 걸리신네. 오늘 또 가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당 엮고 있습니다. 계속 봉이 달라붙어 가지고 후진 엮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뱅글뱅글 돌죠. 밤거리 엮고 있습니다. 부자는 요 앞에 있고. 자, 보자.
바람은 북동풍이 불고 풍은 서쪽에 있고 배는 지금 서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270도 보이죠? 예, 276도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집에 올라오는 거지 갈치. 자, 첫 번째 말은 삐고. 아, 딱 큰 거. 어이구, 앞에도 큰 거 막. 어휴, 어이구, 크다. 툭툭 떨어지네. 씨알 좋노. 야, 딱 그건 사지 되겠다. 3지 반에서 4지 한 3마리씩 달리네, 가운데도. 야, 여도 사지다, 야.
이거 한 번씩 나와.
3지 반에서 4지가 3, 4마리씩 달리네, 가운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야, 씨알 좋다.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 해는 저기하고 다 잘리고
원래 금이라는 게 유짜다 한 마리씩 넣어야지 계속 넣을 수가 없습니다.
나고 동네
오늘 이 달밤에 이리 큰 게 한 마리씩 물면 좋은 겁니다.
한 번씩 그 나이 드시고
이 그래 띄우면 안 되는데 10m 띄워도 밑에 바늘만 두세 마리 한두 마리 달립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 왜 그래? 우리 10m 띄우면 아까 10m 맞춰보러 가니까 띄우니까 안 보여갖고 10m 맞추니까 이제 한두 마리, 세 마리 달립니다. 70m에 맞추니까 50에서 60m에
사장님, 바늘을 한번 바꿔보시지. 싹 바늘.
바꿨어 다 바꿨어.
아, 그 지금도 파마가 많이 있잖아.
바꾼 거니까 다
바늘 목줄을 몇 호 씁니까? 호수가 한 20호나 18호 되겠는데 목줄 좀 두꺼운 거 쓰시지. 22호나. 지금 파마가 많이 짖는데.